고양이를 키우고 싶은데 어떤 품종이 있는지 모르겠다고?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고양이 품종 top five. 키우고 싶어지는 개냥이 종류 다섯 가지 바로 알려줄게. 첫 번째, 코리안 숏헤어. 코리안 숏헤어 고양이는 한국에서 자생한 고양이로 튼튼하고 다양한 유전 형질이 섞여 있다고 해. 일반적으로는 호기심이 많고 사람을 잘 따르는 편이야. 두 번째, 페르시안. 페르시안 고양이는 영국의 빅토리아 여왕이 사랑했던 고양이로 얌전하고 조용해 고양이계 귀부인으로 불려. 보기와는 다르게 애정이 많아 집사와의 교감을 즐길 줄 아는 고양이야. 세 번째, 러시안블루. 러시안블루 고양이는 은색 털과 에메랄드 색 눈이 매력적인 고양이로 고양이계 신사라고 불려. 일반적으로 집사에게 충성도가 높고 애정이 깊어 집사와의 시간을 소중히 한다고 해. 네 번째, 샴 고양이. 샴 고양이는 태국에서 탄생한 고양이로 태국 왕실과 사원의 사랑을 받았어. 샴 고양이는 말이 많고 활동적이며 사람을 잘 따르고 놀이를 좋아해. 다섯 번째, 터키쉬 앙고라. 튀르키예의 수도인 앙카라의 옛 지명인 앙고라에서 유래한 고양이로 십육 세기 프랑스 귀족에게 인기를 얻었어. 터키쉬 앙고라 고양이는 호기심이 많고 똑똑하다고 해. 어때? 오 종류 모두 다 너무 사랑스럽지 않아?